나 그냥 나와도 됨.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그냥 계단에서 찍자.
박프렌즈티비입니다. 오늘은 야, 김치랑 치킨이랑 밥이랑 하는 에픽 미니게임즈입니다.
계단에서.
아, 오랜만에 롱폼으로 올리는데 예, 그 사정이 있었어요.
사실 그동안 쇼츠만 올리고 조회수 빨아먹으려고 그랬어요.
박프렌즈 귀찮아서 안 올렸어요. 박프렌즈 귀찮아서 안 올렸어요.
아, 그, 아니, 아, 왜 갑자기 없는 논란을 추가시키는데.
편집하죠, 편집하죠.
어, 저 일단 김치랑 같은 팀 됐습니다. 로켓 런처를 주는데 이거.
아, 예, 콩, 아예, 봐봐, 잘하자.
치킨씨 잘해봅시다. 치킨씨
저기 반짝이는
봐봐, 잘하자.
잘해봅시다.
머리 하나 있는데
봐봐, 잘하자.
저 바, 저, 저, 야,
봐봐, 잘하자.
반짝이는 머리 하나
저기다 그냥
잘하자.
남겨주세요.
로켓포를 쏴버리면 됩니다. 야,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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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죽여.
차!
아, 이거 뭐 어떻게 하는 건데?
야, 알피지로 그냥 맞춰서 죽이면 돼.
여러분들 저 녀석은 오토기 쌤.
야, 발판을 때려 부시는 건데?
여러분, 저 녀석을 그냥 아주 맛있게 먹어버리겠습니다.
야, 그럼 점프해서, 점프해서 해야지, 점프.
아, 밑에 쪽에 적을 부시는 거 아니야?
아, 그런가?
이 바보들.
아닌데. 아닌데.
야, 밑에 쪽 거 부시는 거잖아!
아유, 이 바보들.
아이, 김치, 아,
어, 어.
아유, 저렇게 무능해서 저거.
아이. 아, 김치 나이스, 진짜.
아이, 저렇게 무능해서 될 수 있나?
실수야.
저거, 저거 바쁘다, 멍청하네.
아, 진짜.
저거는 논란 만들어야지. 저거, 저 정도면 논란 만들어야 된다.
저, 저거 솔직히 논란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 라이브라는 치킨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라이브, 여- 여러분들 치톡 들어가서 라이버라는 치, 지금 뭐 치킨이라고 치면은 나올 거긴 하거든요. 아무튼 그렇게 치면은 어,
예.
예.
쇼츠 댓글 들어가서 와 진짜 이거 누가 봄? 레알 그 진짜 재민이가 올린 것 같노 이렇게 해주세요.
네, 맞습니다. 그렇게 악플, 악플, 악플 한 번씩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네.
아, 근데
선풀 많이
저도
먼저,
많이 남,
잘해야지.
먼저 근데
나도 얘
많이 많이
논란을 일으키게 했어.
야무지게 따라야지.
남겨주세요.
먼저 논란을 일으키게 했어.
나도 야무지게,
먼저 논란을 일으키게 했어.
나도 야무지게
그리고 평,
아이, 먼저 선풀 많이 많이
따라야지.
평상시에도 저희 막 때리고 다니고 그래서 저희가 지금 피멍이 들었거든요.
남겨주십시오. <laughs>
네, 저희가 피멍이 들었어요. 자, 구슬 사냥꾼.
이게 뭔 개, 개똥 같은 소리예요?
그리고 저기 저기 미스터 밥씨는 지금 피티에스디까지 있거든요.
지금 개똥 같은 소리예요. <laughs>
뭐?
미스터 밥씨 무섭죠?
예, 맨날, 어, 같은 반 애들 때리고.
아니, 뭐야?
어, 뭐야!
어?
아, 이 김용민이 우리
꽁기긴강 꽁기긴강
자, 일단 김치가,
거를 찍었어요.
꽁기긴강
아!
김치가 기계 조종을 한다는 게 도대체 무슨 말이지?
으아!
꽁기긴강 꽁기긴강 꽁기긴강
둥글게 둥글게 둥글게
야, 잡히지 않,
아
둥글게.
잡히지 않게 달아나라는 게 도대체 뭔 말이지?
요이
내가 술래인 듯? 나 초록색인데.
아니야, 아니야. 김치가 술래임.
잡아라
아, 이제 저기서 기계를 떨어뜨리는데.
잡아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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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잡아라
응?
진조 사사기로
어, 어, 살았다, 살았다, 살았어. 어, 살았어.
나 뭔지 모르겠는데?
이
나 뭔지 모르겠는데?
빈트메실
어, 뭐야!
틱톡 아이디, 아, 틱톡에 들어가서 박프렌즈 옆집, 옆 동네
뭐야, 뭐야!
빈트메실
치킨집 이렇게 해주세요.
어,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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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야, 야, 치킨이 왜 없냐?
아이, 치킨 몰라, 죽었어.
하나 둘 셋 넷
치-, 치킨 잡혀서 죽었나봐.
아니야, 나 살아있어. 니 뒤에 아직 있어.
빈트메실.
니네 뒤에 아직 있어.
어, 있다, 있다. 치킨 뒤에 있다.
있다, 있다, 있다.
아, 기계가 불량이다. 이거 기계가 어?
안 돼! 저거 뭐야.
네,
조각.
이런 망게임이 다 있나.
어, 저희.
이 민규야, 민규야, 민규야.
아, 여기서 조종하는구나. 아, 여기서 조종하네.
아,
야.
솔직히 말하면 좀 느린 것 같아요.
조종 맛깔나게 하네요.
이, 아, 아.
오, 이지하네.
솔직히 말하면 형민이가 좀 느린 것 같아요.
이지, 유이, 어, 뭐야, 송유?
야, 바쁘야. 야, 바쁘야.
아니,
바쁘야.
솔직히 말하면 좀 형민이가 이기고 한 것
왜, 왜, 왜.
네가 월급 줘서 내가 치킨집을 차렸는데 어떻게 생각해?
어, 일단은 옆 동네에 지은 거는 어- 좀 상도덕이 없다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 참고로 월급을 이제 저는 그나마 한 삼 년 차 정도 됐으니까 천 원 정도 주거든요. 몇 년 전에 천 원 줬어요.
아, 뭘 천 원, 아이, <laughs>
아이, 저는 영원 줬어요.
아이, 그때는, 아니.
얘 아무도 안 줬어요. 얘들은 아무도 안 줬어요.
아니, 아직 수익 창출이 안 됐는데 어쩔 수가 있나, 어?
아, 아니, 아니, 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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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저도 거의 좀 몇 년 지났는데.
나 박프, 내 박프렌즈가 나, 아니, 내가, 내가 치킨집 차리면 박프 치킨 공짜로 먹게 해준다고 박프렌즈가 한 몇백만 원 지어줬어.
아, 여- 아, 아, 아이, 여러분, 여러분들이 관심에 구독, 구독을 눌러주시면은 이제, 어?
이야!
어, 이제, 어, 김치랑 치킨에게 월급을 줄 수 있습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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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자, 치킨 나만 죽여!
어?
아, 진짜! 아, 저런.
체력 없는 놈 컷! 자식.
아니, 치킨 나만 죽여, 진짜.
긴조
체력 없는 놈, 체력 없는 놈.
자, 일단, 밥 씻고 한번 보겠습니다.
아, 오케이.
아, 이거 좀 애매한데요. 아, 이거 죽겠는데. 아, 죽었다, 이거.
안 돼!
아이고, 이지 까까 부러워하시네요.
까비.
티베깅? 티베깅?
아, 제가 봐드렸습니다.
아, 근데 이거 너무 어려운데.
치킨 솔직히 좀 솔직히 치킨 여기서 공개하겠습니다.
어, 페버츠다.
국민, 아,
나오겠다, 이제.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 지금부터
아유, 솔직히 이거, 솔직히 이거, 이거 논란 추가시켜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거 약간 자꾸 지금 치킨씨가 이상한 그걸 하고 있는데 이거 어떻게 생각하는데요?
치킨집에
아니, 현실, 아니,
요즘에
아, 솔직히
지, 아,
치킨집
아,
말하면 치킨 너무
여러분들 아니.
갑자기 왜 갑자기 그래요?
그냥 겁나.
아, 현실에서는, 현, 현실에서는 이게 밥이 원래 다 막는데 왜 여기서는 다 발리는 거야?
아, 진짜 치킨은 진짜 진짜 어떻게 하는 겁니까?
아니, 뱃살치기 하면 다 막을
<laughs>
어!
수 있잖아. 오.
난 씨에스 뭐야 이거?
꽁기긴강꽁 띵동동 공기긴강꽁
고기강, 고기강.
어떻게 하는 거예요?
꽁긴긴강 공기긴강 공기긴강꽁
아,
아니, 안으로 들어가라니까, 진짜.
송송송송 송빠기가 송빠기 하네.
야, 작은 거에 들어갈수록 포인트가 좀 큰데요.
아, 근데 김치씨가 지금 좀 이게 기분이 신나갖고 이상한 노래를 불러요, 자꾸.
나이스.
사실 송빠기의 머리카락은 삼만 육천칠십 가닥으로 이루어져 있지.
아니, 왜 나한테 성공을 하는데? 솔직히.
사실 송눈은 못생겼지요.
아, 진짜
근데
솔직히 말하면 김차, 김차.
이거, 어, 어, 어. 자꾸 김치 하는데 지금, 지금 별명 부르고 있어요. 이거 밥이 아니라 지금 이게 본명과 비슷한 이게 별명을 하고 있는데, 이거.
니하오, 셰셰, 마라탕 먹으면 기분 좋아요.
아, 좀, 눈치, 눈치, 눈치!
아, 김차, 김차.
아, 근데 이거 솔직히 이거 내가 이길 것 같은데, 솔직히 이거 제가 먼저 지지 쳐도 되나요? 먼저 제가 이겼, 이긴 것 같긴 한데.
아니, 내가 이겼다. 절대 내가
응, 내가.
니한테 치킨 깎아요.
이겼다.
사장님이 너무 이지 깎아요.
나는 니네, 니네 몇인데, 나?
와, 나 봐봐, 나 칠십일이야.
어?
어, 뭐야?
나도 칠십일이야.
어?
야, 이 시간 어떻게 똑같냐?
왜 니네가 이겼냐?
어? 아, 쟤네 게임 조작, 게임 조작.
아, 저기요, 그 김치씨 그거 로블록스 소다팝 챌린지 쳐주세요.
아, 오케이.
어.
Everybody drink up, I can body drink up. You are my soda pop, you little soda pop.
아, 짱!
<laughs>
모두 마셔버려.
아, 인벤토리가.
끊임없이 마셔. 배탈이 나버려. 설사를 싸요.
아, 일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뭐야, 이거.
뭐야.
아, 김,
아, 이번엔 치킨이랑 팀이에요. 아, 이거, 이거 약간.
아, 제가 로비를 못하는데 제가 틀렸거든요.
이번에 김치 대 감자 멍청한 김치예요.
야, 송빠가 뱃살로 걔네 쳐버리면 바로 떨어지거든.
<laughs> 아, 현민아, 그 대신 네가 고기 방패 해야겠다.
야, 내 이름을 말해, 내 이름 말해.
고기 방패! 고시야! 네가 다! 너가 고기
아, 뭐야. 아, 다 하면 안 되는구나.
안 돼, 안 돼.
아, 이거 꺼질
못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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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로 서로.
때만.
아니, 넌 반대쪽으로 가야지.
아, 이 뭐야.
너는 반대쪽으로 가야지.
아니, 내가 여기로 간다고. 아니, 내가 여기로 간다고.
알바야! 알바냐고!
내가 여기로 간다고.
니가 알바인데?
네 반대쪽으로 가.
알바냐고! 알바냐고!
<laughs> 뭘 알바야.
알바냐고!
아, 여기는 그냥 아무것도 없네.
아니, 뭐 하냐고.
난 네가 자.
아, 잠깐.
아니, 이러면은 저기 가야 되잖아, 내가 또.
야, 버튼 눌렀다. 치킨 버튼 눌렀다.
뭐 하는데, 진짜.
아니, 실수 정도인데 한 번 봐줄 수 있지 않습니까?
아, 아, 진짜, 진짜.
김치씨?
아,
버튼 눌렀음.
능지 씨와.
걔, 우리 여기로 가면 돼, 이제.
아, 능지 씨야.
이제 실수 정도인데 한 번 봐주셔. 실수
왜 다,
빨리 와, 여기로.
정도인데.
야, 여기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야, 빨리 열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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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열으라고.
다시 가야 돼.
열으라. 열으라.
아니, 지금 최근에 지금 김치씨 그거 영상 안 올리는데 이거 해명해 주신 있나요?
열으라.
점프맵 하면서 해명 좀 해주시죠.
그거는 진짜 가정사가 어떻게 됐냐면은 I can body drink.
아, 일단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일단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열어, 열어, 열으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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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냐고, 열으라고.
아, 개 못해.
와, 와, 송윤 와, 송윤, 아니, 송빠가 와.
야, 빨리 버튼 눌러. 빨리 버튼 눌러.
빨리, 빨리, 빨리 오라고, 오라고, 뭐해, 느리다.
잠깐만, 이제 가고 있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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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야, 그냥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진짜 김현민 뭐 하는데 왜 니 혼자만 가는데?
야, 야, 내가 치킨 내가 반대쪽 내가
아, 김현민이라고.
야, 너 반대쪽 가셈.
열어놨다.
너 반, 너 반대쪽 가셈.
아, 거기 내가 열어놨어 이미.
오케이, 김치.
내가 거기 이미 열어놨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반대쪽 감 김치.
아, 자, 이거 좀 어려운데?
여기 뭐야? 여기 뭐야? 여기 좀 에반데?
다시 가자, 다시 가자.
야, 여기 좀 어려운데.
응, 어, 정말 진짜 에반데?
자, 빨리 건. 근데 내 건 좀 쉬워.
오, 됐다!
아!
됐다, 됐다, 됐다!
Everybody drink up.
됐다, 됐다!
I can buy drink up.
빨리
You are my soda pop.
야, 김현민 체인지 하신? 니 너무 못해.
빨리, 빨리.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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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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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야, 김치 체인지 하신? 너, 너 못될 것 같아. 내가.
야, 우리 환장의 콜라보 보여줄게.
야, 이거 진짜 어려워. Change, change, change.
야, 야,
야, 이쪽은 좀 쉬워.
야, 되겠다. 팔, 칠.
야,
야, 우리 가운데 왔다, 가운데 왔다. 빨리 눌러! 달려!
야, 이거 어떡해.
달려.
어, 깼다.
아, 좀 쉽네요.
치킨네.
쉽네요. 쉽네요.
아니, 첫 치킨이구만.
혹시, 혹시 국민의힘?
아니, 김치가 좀 점프를 못해서 한번 봐주실 수
혹시
아, 이거 혹시
있어요?
민주당, 혹시 국민의힘인가요?
이거, 아, 이거 혹시 이거 제 멤버 되실 분은, 이거 제 멤버 되실 분은 이거, 이거 약간 박프렌즈에서 뭐 문의 주시면 되거든요.
아, 이거 있잖아요. 아, 근데 여러분 이거 있잖아요. 그거 이름만 적어줍니다. 이거 참고로 영상 출연하지 않습니다.
<laughs> 아이, 영상 출연합니다.
여러분, 곧 실제로 소다팝 챌린지 키겠, 여러분, 곧 진짜
가끔씩 영상 출연합니다.
어, 잠깐만.
실제로 소다팝 챌린지 키겠습니다.
저거 속지 마세요.
야, 큐브를 더 많이 생산하라는데 도대체 뭐하는 게임이지?
속은 사람 아주
여러분, 나중에, 나중에
야, 박민주 우리 팀인데요? 아, 박프렌즈.
아, 진짜.
실제로,
아, 본명 말하면 어떡해.
아, 실수. 실수 동작.
아, 암호를 빨리
나중에
아니,
풀어야 된다고. 야, 암호 풀어!
실제로,
아니, 천재 브로크 빨리 암호 풀어.
아니, 야, 아무 푸는 게 아니야. 이거 버튼 누르는 건데.
그니까 버튼은 이게.
아닌가? 이거 아무인가?
여러분, 곧 실제로 소다팝 챌린지 추겠습니다.
에. 오, 기대하겠습니다. 약속 지키는.
뭔 소리야, 다 같이 쳐야죠.
아니, 나는, 난 모자이크 할 거임.
해봤네요.
나도.
아, 현, 안에 얼공하는 건 좀, 김치만 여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얼공은.
해봐요. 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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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지,
아, 근데 이거 약간 큐브 맞추는 건 좀 노잼일 것 같은데, 이거. 보는 사람 입장에서.
이지.
어?
아, 나 개 잘했다.
아. 아,
네, 제가
와.
지금, 아, 지금 뭐 한 거야? 어, 밥 뭐 한 거야?
아!
이렇게 쌉트롤이야.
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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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 나 사십칠 점 나왔어.
뭘 사십칠 점 모아. 그거 그냥 상대팀이 사십칠 점 모았다는 거야.
야, 나 육십오 점 삼 퍼센트를 내가 했어.
아니, 나,
아, 진짜 역시 밥의 아이큐는 영, 오 점 이야.
<laughs>
그건 좀.
쿵쿵 깔아 뭉개기. 이거, 이거 밥이 현실에서 이거 우리 하는 거 아닌가?
어,
쿵쿵 깔아 뭉개기.
여러분, 가정사 이슈로 지금 저는 떠나겠습니다.
어, 야, 진, 야, 진짜, 야, 진짜 밥이야, 밥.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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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본명 말했어.
아,
아.
아,
아, 저는 가정사 이슈로, 가정사 이슈로 떠나겠습니다.
아, 이 판만 하고 갑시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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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우후.
야, 야, 무서워요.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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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양, 양, 밤님, 밤님, 제가 치킨, 치킨 드릴게요.
둥글게, 둥글게.
치킨 공짜로 드릴게요.
어, 야, 뭐야, 이거 깔아 뭉개는데.
치킨 공짜로 드릴게요.
아, 오케이, 어떻게 하는지 알겠어.
둥글게,
어떻게 하는지 알겠어.
Everybody sing up, I can
둥글게. 야, 빨리 치킨부터
아니요,
body sing
죽여라. 야.
알려주세요. 치킨 공짜로 드릴게요.
You are my soda pop.
You are my 송박, you are my 송박, 송송뽕박.
야, 여기에 그냥 있으면 되는 거 아닌가? 야, 여기에 있으면 되는 거 아닌가?
아무것도 못하지.
어, 깔아 뭉개졌는데?
이지, 이지, 티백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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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티백임, 아, 천만에.
<laughs> 야, 이게 절대 못 찾는다.
너무 재밌어.
여기 절대 못 찾는다.
아, 제가 트롤 하나 해드릴까요?
어딨냐, 얘들.
제가 트롤 하나 해드릴까요?
어딨냐?
아, 이 뭐야!
어딨냐, 얘들. 어딨냐?
아, 죽었어. 아.
진작에 송박이다.
이게 티백임, 티백임, 겁나 이기네요. 어?
누가 나갔지?
어, 김치씨가 가정사의 이유로 떠났습니다.
아이고, 어떡하나.
아이고야, 참가 김치의 명복을 비는 건 아니고 그냥 가, 잘 가시고.
아이고, 이거 혹시 이거 실명 나오면 혹시 모자이크 처리해 주시나요?
네?
혹시 실명 나오면 이거 음소거 처리해 주시나요?
아, 근데 귀찮으니까 하면은, 어, 많이 하면은 좀 그게, 아, 좀 사이가 안 좋아질 수도 있어요.
아, 그건 좀.
너무 귀찮네.
아, 일단 하시죠. 아, 이거 참, 아, 아니, 우리, 막, 우리 왜 세 명 할 때마다 이런 거 걸리지? 레이스 걸리지, 왜 계속.
야, 일단은 이거만 하고 갑시다, 이제 우리도. 이제 김치씨도 갔으니까.
어, 뭐야.
이거 아니라는 거고.
야, 원래 직진이야, 남자는. 남자는 직진이야!
그래, 남편.
오!
어?
아, 아닌데?
진짠가? 아.
아, 나 다시 태초로 돌아오는데?
한 다음에.
여기로 가야 되나봐. 어, 여기로 가. 야, 야, 삼분의, 야, 이번엔, 누, 야, 밥이 뚫자.
오케이. 오케이, 이지.
아니, 아니잖아. 좀.
<laughs> 진짜
아니, 내가 개인전이긴 해.
어, 야.
아니, 이거 개인전이긴 해, 근데. 아, 망했다.
아. 망했다. 이슈 가야겠다.
어?
이슈.
아,
야, 남아있는 길은 이제 어, 여기밖에 없는데.
이슈 저기 있다.
빨리 와.
아, 좀! 본명 좀 말하지 마.
아니, 좀. 아, 야, 아, 뭐야.
오케이. 발코니가 어디야?
나이스.
발코니 어디야? 야, 이분의 일, 이분의 일.
나이스.
나이스. 야, 삼 초 남았어.
나이스.
아니, 발코니가 안 나오는데 이거 어떻게 하라는 거야. 아이.
아니, 너무.
야, 여러분들 여기 서세요. 자, 오늘 이렇게 했고, 마지막으로, 자, 마지막으로, 자, 밥의 면상 보고 끝내겠습니다.
아, 타코 먹기, 타코 먹기.
예?
<laughs>
여러분, 안녕!
아이, 개구리!
안녕!
I am 개구리! 개구리!